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 독립부사구와 분사구문 아, 그리고 주절로 이루어진 어, 문장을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문장에서 어, 붉은색 글씨로 되어 있는 것은 어, 독립부사구이고 어, 노란색 글씨로 되어 있는 어, 이 부분은 어, 분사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는 어, 문장은 어, 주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문장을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자세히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은 아, 이 빨간색 어, 독립부사구 뒤에 이렇게 푸른색으로 쓰여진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된 분사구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which라고 하는 것은 어, 앞에 있는 어, pre-recorded speech라고 해서 어, 사전 녹화된 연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됨으로 해가지고 분사구문이 되겠죠. 그래서 어, was delivered에서 이 was라고 하는 것은 조동사, 아, 조동사가 되겠죠. 수동태를 의미하는 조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 was가 생략이 돼서 이렇게 delivered라는 피피만 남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은 자, 한국 시간으로 어, 수요일 오전 한 시 이십육 분에 어, 여기서 delivered는 뭐 배달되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어, 연설이 이제 방영이 된 거죠. 그래서 방영이 된 사전 녹화된 연설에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또 콤마가 오고 또 주격관계대명사가 있어요. 여기서 which라고 하는 것은 선행사가 아, 앞에 있는 특정한 명사 하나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는 이 앞문장, 여기 which부터 여기 time까지 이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은 어, 수시간 뒤였다 이거죠. 수시간 뒤에 있었는데 그 어떠한 상황 뒤였냐면 South Korean authorities, 그리고 여기서 South Korean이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대한민국 어, 당국이 became aware of, 아, 깨달은 어, 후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무엇을 깨달았냐면 development, 여기서 development라고 하는 것은 발전들, 개발들 이게 아니라 어떠한 상황이 진전되어져 나아가는 그러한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어, 진전되는 상황, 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surrounding이 나왔는데 여기서 surrounding이라고 하는 것도 역시 여기 주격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된 분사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which라고 하는 것은 어, 선행사 앞에 development을, 어, developments를 받는 거겠죠. 그래서 이러한 전개되는 상황. 근데 이것이 the missing civil 어, servant 해서 어, 실종된 civil 어, servant 하게 되면 공무원이죠. 그래서 실종된 공무원을 음, 둘러싸고 있는 어떤 진전되는 어, 상황을 깨달은 지 수시간 뒤에 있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독립분사, 아, 독립부사구 하나를 이렇게 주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문장이 예, 하나, 둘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또 거기에서 하나의 명사를 또 꾸며주는 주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문장이 또, 또 하나 있고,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한 세 개 정도가 지금 앞에 있는 이 독립부사구를 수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여기 흰 글씨로 돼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주절이에요. 바로 이제 이 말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 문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죠. 그 다음에 ask 해가지고 여기서는 이 동사, 그 다음에 the 유엔, 유엔 support 해서 이건 목적어가 되겠죠. 그래서 삼형식 문장입니다. 주절이. 그래서 주, 어, 유엔의 지지를 어, 요청한다 이거죠. 자, 어느 상황에서 in declaring, 자, 주장하는 상황이죠. 어, 무슨 것, 어, 무엇을 주장하냐면 the end of nineteen fifty, 그 다음에 fifty-three Korean War, 한국 어, 천구백오십 년에서 천구백오십삼 년까지 이어진 한국 전쟁의 종식을 주장하는 상황에서의 유엔의 지지를 어, 요구하고 있다 또는 요청하고 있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어, 문장을 보더라도 이 골격, 어, 골격은 간단합니다. 즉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인데 이러한 삼형식에 살이 많이 붙은 거죠. 여기서도 보면 in이라고 해가지고 전치사 구가 있죠. 아, 그래서 여기서는 뭐 부사구 또는 형용사 구로도 어, 우리가 어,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이렇게 부사구를 꾸며주는 이렇게 또 이 형용사절이죠. 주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형용사절, 이러한 엄청난 많은 양의 살들이 붙은 거예요.
이런 게 없다면 간단하겠죠. 이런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문장, 이런 것들이 없다면 간단하겠죠. 그러나 아, 이러한 것들이 살이 많이 붙기 때문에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상당히 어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꼭 아셔야 될 게 어, 우리가 문장의 아, 다섯 가지 형식, 어, 그걸 다 전부 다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부사절, 그 다음에 독립부사절, 그 다음에 분사구문, 그 다음에 관계사, 어, 이러한 것들은 반드시 알아야 우리가 이 문장을 어, 깨끗하게 해석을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와 관련된 자료들은 어, 제가 이미 어, 촬영한 어, 유튜브 동영상에 있으니까 어, 거기서 참조를 하시면 어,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아, 되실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